스포츠서울 조선경 기자, 국내 드라마 시장은 올 하반기가 분수령이 될 전망이다. 올해 제작되는 드라마가 백 편이라고 할 만큼 드라마 홍수 속 오는 칠월부터 드라마 제작에도 개정된 근로기준법이 적용되어야 하기 때문이다. 게다가 천정부지로 높아진 제작비와 다각화된 플랫폼과 경쟁 콘텐츠들까지 변수로 작용해 국내 드라마 시장은 변화의 회오리 바람 앞에 놓여있는 실정이다. 국내 드라마 산업이 직면한 이슈들을 짚어본다. 답 없는 주 오십이 시간 노동시간 당장의 빅이슈는 근로기준법 적용이다. 지난 삼월 근로기준법 개정으로 방송업 등이 노동시간 특례 업종에서 제외되면서 당장 칠월부터 엄청난 변화가 불가피하다. 일 년의 유예기간을 두고 삼백 인 이상의 사업장은 내년 칠월부터 개정된 주당 근로시간 오십이 시간을 따르면 되지만 당장 이번 칠월부터 주 육십팔 시간 이내로 제한받게 됐기 때문이다. 미니시리즈 주연 배우들이 일주일에 한 번 겨우 집에 들어갈 수 있었다고 고생담을 늘어놓는 일이 부지기수. 그런 배우들의 촬영장을 지키는 드라마 제작 스태프들의 여건은 더욱 열악할 수밖에 없었다. 올 초 전국언론노동조합 등은 드라마 제작 환경 개선 티에프를 만들어 드라마 제작 현장 노동 실태를 조사한 결과 국내 드라마 제작 종사자들이 일주일 중 하루 평균 십구 점 오 시간씩 촬영장에서 일을 해왔다는 점을 감안하면 근로기준법이 정한 주 육십팔 시간은 언감생 심꾼도 못 꿀 일이었는데 당장 칠월부터 시행해야 하는 상황이니 한 드라마 제작자의 말처럼 답이 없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임에도 답이 없다는 게 가능할까 싶은데 이 제작자는 아직 시행 전이라 다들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만 많다. 닥쳐봐야 알 것 같다. 고 솔직하게 말했다. 물론 주 육십팔 시간 적용으로 당연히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은 제작비 상승 및 제작기간 연장이다. 또 다른 관계자는 스태프를 두 배로 늘리던 촬영 기간을 두 배로 늘리던 해야 하는 상황이다. 어떻게 맞추든 제작비는 상승하기 마련이다. 게다가 배우들에게도 이 기준이 적용되게 되면 더더욱 제작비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 고 말했다. 아직 세부 지침이 마련되지 않아 근로계약을 체결하지 않고 일하는 현장 스태프들에도 노동시간 단축이 적용될지 불분명하고 이는 배우들에게도 마찬가지다. 아직 시행 전이라 닥쳐봐야 알 것이라는 제작사 대표의 말이 아주 틀린 말은 아닌 것이다. 그러나 이 같은 방향성에는 이견을 내놓기 어려운 분위기다. 외주 제작사 대표는 제작하는 입장에서 볼 때 한류다 뭐다 해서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았는데 지금까지는 스태프들의 고혈을 짠 게 맞다고 생각한다. 일하는 사람들에게 마땅한 처우를 인정해야 하고 그런 방향은 맞다고 본다. 대부분 의견이 그렇다. 또 요즘 분위기가 개개인의 권리를 존중하는 분위기지 않나 고 말했다.
그러면서 다만 방향은 맞는데 속도의 문제가 관건인 것 같다. 고 덧붙였다. 사전 제작 혹은 반사전 제작 시스템이 주 육십팔 시간, 더 나아가 내년 칠월부터 적용되는 주 오십이 시간 노동시간에 대응하는 방안으로 관측하고들 있기는 하다. 이 제작사 대표는 이미 많이들 하고 있는 반사전 제작으로 가는 추세가 되지 않을까 싶다. 그렇게 되면 제작비의 네거티브한 효과도 있을 거고 올해와 내년 이 년 동안 여러 면에서 방송 쪽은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을 것 같다. 고 내다봤다. 현재 인기리에 방영 중인 제이티비씨 미스 함무라비가 반사전 제작으로 지난달 말 촬영을 모두 마치고 종방연을 가졌고 지난 사일 첫 방송한 케이비에스의 새 수목극 너도 인간이지 도 백 퍼센트 사전 제작 드라마로 어떤 결실을 맺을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다. 했는지도 모르는 수백억 드라마 나올까 드라마 백 편 시대다. 권이 아닌 게 지상파 삼 사와 티브이엔, 그리고 올해 월화 드라마까지 가세한 제이티비씨 등에서 쏟아낸 드라마만 상반기를 마무리하는 이달까지 이미 오십 편이 넘는다. 여타 채널들이 편성한 드라마들까지 치면 올 한해 드라마가 백 편뿐일까 싶을 정도다. 드라마가 홍수를 이루고 어떤 드라마가 했는지 다 알 수도 없는 지경이다. 그런데도 드라마 제작에 뛰어드는 사람은 줄기는커녕 더 늘고 있는 양상이다. 드라마가 돈이 된다고 판단하기 때문이다. 당장 드라마 본방송으로는 수익이 나지 않더라도 브이오디와 해외 수출, 이 차